시작하려면 해. 이제 시작하면서 눌러. 시작.
자세 괜찮아?
어, 됐어. 어. 조금 힙 내려. 오케이, 됐어. 자, 아, 이 시간은 또 오늘 찬조 출연으로 저희 집사람이 지금 프랭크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중간에 같이 하다가 어린이가 이렇게 촬영 중에 이렇게 그 카메라를 넘어뜨려 갖고 빠졌는데, 어, 지금 계속, 어, 저를 본받아서 지금 계속 아침마다 하고 있답니다. 자, 계속 지켜봐 주세요. 즐거운 추석 되세요. 이 분. 자세가 매우 좋습니다. 예. 배에 힘을 주고 배, 배 있는 데가 좀 처졌어요. 배를 올려. 하체를 당기고 여기를 좀 올려. 올려. 배가 처졌어.
옷이 처졌는데?
삼 분.
힘들면은 나오세요. 요, 집에서 종종 삼 분씩 하거든요. 하루에 몇 번씩 해? 삼 분 하면? 하루에 세 번씩. 지금 시작한 지는 지금 얼마나 됐는데?
여기 벌새 있음.
한 열흘 됐어?
시험.
아, 십오 일 전부터 저희 집사람인데요. 어, 삼 분씩 하루에 세 번씩 해왔답니다. 예, 오늘은 좀 특별히 촬영하는데 지금 삼 분 넘어가고 사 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자세가 좋죠? 예. 예, 자연식을 해서 그런지 아주 이, 이 체력이 좋습니다.
벌새는 있어. 벌새 있는데
사 분. 이야, 대단하다.
안 보여.
시작한 지 십오 일밖에 안 됐는데 지금 사 분을 넘기고 있습니다.
또 있어, 또 있어. 잡아봐? 삼촌 잡아볼까? 어, 보인대.
오 분을 하겠는데?
이건 벌이다, 그치?
힘 안 들어요?
약간 이제 팔이 힘 빠집니다.
약간 팔에 힘든데요. 아, 아주 강철 체력입니다. 아, 진짜 대단해. 제가 시작한 지는 지금 이십이 일째잖아요. 어, 저희 집사람이 시작한 지는 한 십오 일 됐답니다. 십오 일씩. 근데 아주 자세도 좋고 잘하고 있습니다.
오 분 끝났습니다.
몇 분? 오 분. 네. <laughs> 자, 오 분 했습니다. 축하합니다. 자, 저기 보고. 오늘 소감.
아, 벌써.
아, 저, 저기 보고. 오늘 어때, 어때요? 아이, 소감이 어때? 해보니까.
오 분은 힘듭니다.
오 분? 아, 그래. 예. 아, 여러분 축하의 박수 보내줍시다. 아, 너무 체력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